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수원고등법원의 최근 리베이트 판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이 판결은 제약회사와 같은 기업들이 어떤 법적 책임을 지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수원고법이 제약회사가 경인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을 상대로 제기한 과징금 부과 처분 취소 요청에 대해 원고 패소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. 이는 제약업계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에게 큰 교훈이 될 만한 판결입니다. 핵심 쟁점, 법인의 책임. 이 판결의 핵심 쟁점 첫 번째는 법인의 책임 범위입니다. 원고는 리베이트 제공이 개인의 일탈이라 주장했지만 법원은 책임이 법인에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약사법의 의약품 판매업자 정의를 통해 법인은 종사자의 행위에 대해 책임을 지게 된 것입니다. 즉, 직원이 저지른 불법적인 행위는 법인의 영업활동의 연장선상에 있다와 해석된 것입니다. 핵심 쟁점 이 씨피 프로그램의 유무. 두 번째는 자율준수 프로그램, 즉 씨피 프로그램의 중요성입니다. 법원은 씨피를 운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효성이 떨어진 점을 중요하게 고려하여 만약 씨피가 형식적일 경우 법인은 여전히 책임을 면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여러분이 운영하는 기업의 씨피도 실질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음을 의미합니다. 시사점 및 결론. 이번 판결은 기업뿐만 아니라 모든 조직이 리베이트와 같은 위반 행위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. 윤리경영 체계와 내부 통제가 제대로 작동해야만 법적 책임을 경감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리베이트 문제와 관련한 법적 리스크가 궁금하신가요? 내부 통제 시스템의 실효성이 걱정되신다면 지금 바로 법률 솔루션을 받아보세요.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